줄눈 시공의 장단점 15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줄눈 시공 장점 첫 번째, 화장실 청소가 30초 안에 끝난다. 줄눈 시공 후엔 세제나 락스 필요 없습니다. 물 뿌리고 솔로 쓱쓱 문지르면 끝! 그냥 샤워하면서 같이 청소돼요. 보기만 해도 뿌듯하다. 색상이 들어간 줄눈 덕분에 타일이 살아나니까 욕실이 새집처럼 보여요. 변기에 앉을 때마다 기분이 정말 좋아집니다. 특별한 입주 선물로 센스 있게 통한다. 신혼집 선물로 줄눈 시공해주면요, 너 이런 생각 어떻게 했냐? 이 말 바로 나옵니다. 줄눈 볼 때마다 생각난대요. 특별한 입주 선물을 찾으신다면 추천합니다. 곰팡이와의 전쟁에서 승리한다. 한 번 시공으로 10년은 거뜬히. 줄눈을 코팅해두면 곰팡이가 자리 잡을 틈이 없습니다. 아예 생기지도 않아요. 잘만 시공하면 내구성이 진짜 10년 이상 갑니다. 곰팡이 제거제보다 훨씬 가성비 좋아요. 집값이 달라 보인다. 화장실 또는 거실 줄눈이 깔끔해지면 집 전체 인상이 확 달라집니다. 특히 구축 아파트 리모델링 할 때 효과가 직방이에요. 부모님께 효도한 기분.
어, 엄마.
저희 어머니도 욕실 청소할 때마다 한숨을 쉬셨는데요.
줄눈 좋다고? 소리는 그거 엄청 좋다더라.
이제는 웃으시면서 합니다.
깎이지?
청소 부담이 확 줄었다면서요.
아이, 됐어. 아, 용돈은 무슨. 아, 됐어, 됐어. 어, 어.
락스나 세제 살 필요가 없어진다. 그냥 물로만 헹궈도 깨끗해집니다. 매번 락스 냄새 고통받으시고 번거로우셨죠? 이제는 끝이에요. 생활의 질이 달라진다. 곰팡이 안 보이는 욕실 생각보다 큽니다. 매일 보는 공간이 깨끗하면 하루 기분도 달라져요. 줄눈 시공 단점 5가지. 고민이 너무 많아진다. 폴리냐 에폭시냐 무광이냐 펄이냐, 줄눈 색 하나 종류 하나 고르는데 하루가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행복한 고민이에요. 셀프 시공했다가 망할 수도 있다. 유튜브 보고 따라했다가 망하는 경우가 많아요. 백시멘트 안 긁고 바로 올리면 금방 떨어지고 넘친 곳은 나중에 다 뜯어내야 합니다. 재시공할 때 제거 비용이 발생하니 셀프는 진짜 신중하게. 욕실만 시공했다간 다른 곳이 거슬린다. 욕실이 예뻐지면 주방, 베란다, 거실 타일까지 눈에 들어옵니다. 줄눈의 끝은 없다라는 말 실화예요.
주변 지인들에게 적극 추천하게 된다. 주변 사람들한테 야, 이건 무조건 해야 돼. 이 말 자동으로 나옵니다. 줄눈 전도사가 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시공 한 번 하고 나면 되돌아갈 수 없다. 줄눈 시공 한 번이라도 하게 되면 다시는 백시멘트 상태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다른 집 오염된 백시멘트를 보게 되면 속으로 생각합니다. 우리도 안 했으면 이렇게 됐겠지? 줄눈 시공 한 번 해두면 인생이 정말 편해집니다. 곰팡이 걱정 끝, 청소 스트레스 끝, 매일 깨끗한 욕실에서 하루 시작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상담받아보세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견적 문의 링크 남겨둘게요. 누구보다 깔끔하게 확실하게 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